안녕하세요, 최준혁 코치입니다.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릴 것은 공을 던질때 머리가 나가는 선수들이 되게 많은데요. 이 머리가 나가는 것을 어떻게 교정해야 되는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머리가 나가는 이유는 뭐냐면은 공을 던질때 내가 갖고 있는 중심에서 하체 이동을 해서 던지는 게 아니고 위에 있는 힘으로만 던지려고 하다 보니 머리가 나가는 동작이 많이 생기는데요. 보통 이제 사회인분들한테도 이런 모습이 많이 나오지만 엘리트 선수들한테도 이런 모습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다들 하체 쓰는 게 어렵다고 많이 느끼실 텐데요. 하체를 어떤 식으로 써가지고 머리를 안 나가게 할 수 있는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공을 던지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머리가 나가는 분들이 공을 어떻게 던지냐? 자, 보셨다시피 이런 식으로 전혀 회전이 되지 못하고 앞으로 쏟아져 버립니다. 자, 먼저 원리를 먼저 설명드리면은, 자, 스트라이드를 나간 상태가 됩니다. 스트라이드를 나간 상태에서 이 순서를 지켜줘야 돼요, 먼저. 자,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하체가 먼저 회전하고 그 다음에 상체가 돌고 그 다음에 어깨 회전, 팔, 마지막에 손끝, 이런 원리로 나와야 되는데 머리가 나가서 던진다는 거는 이미 순서가 틀린 겁니다. 자, 나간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하체가 돌고 상체가 회전이 돼야 되는데 그 중간 부분이 없이 그냥 이 팔로 빨리 던지려고 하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숙여지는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특히 투수를 하고 있는 선수들이 다리를 들고 나서 이렇게 강하게 숙여야 힘이 생기는 줄 알고 있어요. 절대 그게 아닙니다. 숙이면 숙일수록 이게 하체 사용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엎어지는 느낌만 강하게 날 뿐이에요. 숙이는 게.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충분히 일단 뒤에 실어주세요. 뒤에 먼저 힘을 실어둔 다음에, 자, 얘를 앉아있는 거를 앞으로 쓰는 게 아니라 이 앉아있는 힘을 위로 쓴다는 느낌으로 쭉 올려주는 거예요. 골반을. 이런 식으로. 자, 앉았다가 일어나는 느낌으로. 앉았다가 일어나는 느낌은 충분히 내고 상체가 회전하고 이 공은 위쪽에서 걸리면서 가만히 이렇게. 자, 하체가 앉은 상태 위로. 이렇게. 던질 때 이 포인트를 내가 인지하고 있으면은 절대 숙여서 던질 수가 없습니다. 숙이기 전에, 자, 숙여지기 전에 하체 회전, 하체 회전, 상체 회전, 빵 하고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건데 이 포인트를 모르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그냥 숙여버리시는 거예요. 자, 내가 하체를 이용해서 역C자 모양을 만든다. 이 자세, 이 자세가 바로 역C자 모양인데 이 자세를 먼저 만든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하체를 밀어주면서 위로 배가 나오고 가슴이 앞으로 나오게.
이런 느낌으로. 그렇게 되면은 포인트가 여기가 아니고 이쪽으로 형성이 돼야 돼요. 네. 이쪽이 아니고 이쪽. 자, 그러면은 뒤에서 회전을 먼저 들어가고 들어가고 이런 느낌. 선수들한테 항상 얘기해주는 원리인데, 자, 신체 구조상 머리가 앞으로 숙여지게 되면은 엉덩이는 빠지게 돼 있어요. 엉덩이가 앞으로 가면은 머리는 뒤로 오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머리가 나간다 해가지고 머리를 뒤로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머리가 나가니까 반대로 엉덩이를 앞으로 내보자. 자, 엉덩이를 앞으로 넣어주면 역십자 모양 만들어졌죠? 그럼 머리는 뒤에 있는 겁니다. 근데 또 던질 때 이 포인트에서 던지면 안 되게 되는 거예요. 이 포인트가 아니라 역십자 모양이 만들어졌을 때 임팩트도 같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 타이밍이 되게 중요해요. 하체가 밀어주고 열렸을 때 팔도 빵! 이렇게 걸려야 됩니다. 자, 하체가 열렸는데 몸도 만들어졌는데 다시 숙이면서 던진다? 이러면 또 타이밍이 맞지 않는 겁니다. 자, 하체가 회전하고 역십자 모양 만들어졌을 때 동시에 빵! 여기서 먼저 임팩트를 느끼고 난 다음에 유지하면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숙여서 던지면서 이 앞에 있는 포인트가 아니라 여기까지가 내가 힘쓰는, 힘쓰는 포인트예요. 네, 이 앞에는 오히려 힘이 없어야 되는 구간이에요. 그러면은 숙여서 던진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숙여서 던지는 거는 힘이 지금 이 앞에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이 머리가 안 나가기 위해서 좀 어떤 식으로 조금 훈련을 해야 되는지 몇 가지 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텝 박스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선수들한테 좀 많이 시키는 훈련인데 어떤 식으로 훈련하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박스에 이 오른발을 올려놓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 엉덩이가 접히게 됩니다. 얘가 박스가 보다 더 위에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접히면서 여기에 조금 더 편하게 중심이 더 가 있는 느낌이 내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실어진 중심을 이제 잘못된 자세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아마 이렇게 쏟아지실 거예요. 이렇게. 자, 그냥 회전만 하려고 하니까 그냥 앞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돼 있으면은 머리가 앞에 있고 엉덩이는 뒤에 있습니다. 자, 반대로 이거를 엉덩이를 살리면서 머리가 뒤로 올 수 있게 만들어줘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앞으로 가는 느낌보다 오히려 이 앉아있는 힘을 위로 올라가면서 회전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위로. 앉아있는 거를 위로. 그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역십자 모양이 만들어지면서 내가 임팩트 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자연스럽게 생기게 됩니다. 자, 스트레스 많이 벌리실 필요 없고요. 자, 뒤에 잡은 상태 올라가는 느낌에서 위에서 빵 잡아주는 거예요.
자, 머리가 조금 과하게 나가시는 분들을 오히려 엉덩이를 더 넣고 머리가 좀 더 뒤에서 누가 잡고 있다라는 느낌을 내셔도 괜찮습니다. 자, 머리를 더 제가 잡아볼게요. 잡은 상태에서 올라가고 뒤에서 빡. 그러면은 이렇게 서 있는 모양이 나와도 괜찮아요. 네, 자꾸 숙이려고 하지 마시고 오히려 상체를 바짝 세워서 엉덩이를 더 집어넣는다. 이런 모양을 만들어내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제가 이 앞에 망을 좀 설치해 놨습니다. 이 망이 없다면은 뭐 고무줄 같은 걸로 위에 올리셔도 좋고요. 자, 이 망을 제가 넘긴다라는 느낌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아까 스텝 박스 앉았던 느낌 동일하게 내시고, 자, 망과 너무 멀리 있으면은 조금 안 되니까 좀 가까이 있을게요. 네. 좀 문제가 심하신 분들은 이 망 넘기기가 되게 부담스러우실 거예요. 자, 똑같이 자세 잡고 이 망을 넘긴다라는 느낌으로 똑같이 하체 먼저 회전해서 이런 느낌. 자, 이걸 넘긴다라고 생각하면은 내가 높게 던져야 되고 조금 멀리 던져야 되는 생각 때문에 머리가 나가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다시 하체 올라가는 느낌 똑같이 내주고 위에서. 네. 자, 제가 한번 숙여서 던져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숙인다라고 생각하면 이거를 넘긴다라는 느낌이 아예 안 나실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다시 위에 보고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오늘도 제가 두 가지 정도 훈련 보여드렸는데 한번 따라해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느낌을 가져가야 되는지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공을 더 누르고 싶고 강하게 던지고 싶은데 더 이렇게 숙이려고 많이들 하셨던 것 같은데 어, 오늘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오히려 반대로 엉덩이를 살리시고 이 포인트 느낌만 좀 잘 잡아주시면은 어, 전보다 오히려 더 공이 더 찍히고 눌리고 더 멀리 던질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될 수 있습니다. 한번 연습해 보시고 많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 영상을 요즘 좋게 봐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항상 댓글 많이 달아주시는데 궁금하신 점이나 더 알고 싶으신 부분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어, 참고해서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